NASA의 달 착륙은 이미 오십여 년 전의 일이며 NASA는 이 흥미로운 천체를 다시 방문하기 위해 노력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아니면 우리의 착각일까요? 오늘은 NASA가 아폴로 미션 이후 달로 돌아가고 싶지 않았던 이유와 곧 사람들이 달에서 생활하고 일하게 될 이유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왜 달인가? 천구백육십 년대 초 미국에서 인간을 달에 보내려는 계획이 본격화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오월 이십오일 존 에프 케네디 대통령이 의회에서 연설하면서 대중은 이 계획에 대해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이 나라가 십 년이 끝나기 전에 달에 도달하는 데 전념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목표는 달에 사람을 착륙시키고 안전하게 지구로 귀환시키는 것입니다. 케네디의 연설이 있기 불과 몇 주 전 러시아는 인류 최초로 우주 캡슐을 타고 유리 가가린을 우주로 보냈습니다. 가가린은 지구 궤도를 돌다가 무사히 착륙했습니다. 이 첫 우주 비행으로 러시아는 최초의 우주인이라는 칭호를 얻게 되었죠. 미국은 우주 비행에서 또 하나의 중요한 타이틀과 기록을 확보하고자 했습니다. 최초의 달 착륙. 세계 우주 경쟁에서 미국의 불명예를 만회할 수 있는 권위 있는 목표였습니다. 대통령의 연설이 있은 지 오 년 후 최초의 아폴로 우주 캡슐을 궤도에 올려보낼 때가 왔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일월 이십칠일 플로리다의 케이프 커네버럴 우주공항에서 로켓의 실제 발사를 앞두고 지상훈련이 진행되었습니다. 세 명의 승무원에게 무해한 테스트가 될 것으로 예상되었던 실험은 비극으로 끝났습니다. 세 명의 우주비행사가 우주캡슐에 몇 시간 동안 갇혀있는 동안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우주캡슐의 개방 메커니즘이 고장나 우주비행사 거스 그리섬, 에드워드 에이치 화이트, 로저 비 채핀은 아폴로 일 호를 타고 우주로 발사하기도 전에 불에 타 죽었습니다. 온 나라가 충격에 빠졌지만 케네디는 달 탐사 프로그램을 계속 추진했고 불과 십팔 개월 후 아폴로 칠 호는 인간 승무원을 태우고 지구 궤도를 도는 데 성공했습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사람들은 실제 달 착륙만을 기억합니다. 적어도 인류가 달에 착륙하기 전에 얼마나 많은 시험 비행과 아폴로 임무를 수행했는지를 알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삼월, 오늘날 거의 잊혀진 첫 번째 절정이 일어났습니다. 아폴로 팔 호 우주비행사들은 인류 최초로 달의 어두운 면을 본 사람들이었습니다. 초자연적 현상과 이 세상의 위대한 미스터리를 사랑하는 친구들은 이 임무에 매우 특별한 목적이 있다고 주장했죠. 아폴로 팔 호는 달에 무엇이 있는지 밝히기 위해 달의 어두운 면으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영원히 어두운 달의 반대편은 망원경으로는 관찰할 수 없었고 그 당시에는 달의 반대편에 사악한 무언가가 숨겨져 있다는 소문이 이미 퍼져 있었죠.
케네디와 NASA가 아폴로 팔 호를 보낼 때 그런 생각이 있었는지 여부는 오늘날 보안을 통해 더 이상 명확히 알 수 없을 것입니다. 공식적으로 우주비행사 프랭크 보먼, 제임스 러벨, 윌리엄 앤더슨은 달 궤도를 총 열 번 도는 동안 눈에 띄는 것을 보지 못했다고 보고했습니다. 달은 안전한 것으로 간주되었고 그 거리를 최초로 유인 비행에 성공했으며 최초의 인간 착륙을 방해하는 장애물은 거의 없었습니다. 같은 달 아폴로 구 호 승무원들은 우주왕복선에서 지구 궤도의 착륙 캡슐로 이동하는 시험을 했습니다. 아폴로 십 호는 착륙을 하지 않고 달 궤도에서 테스트 기동을 반복했죠. 마침내 천구백육십구 년 칠월 십육일 아침 전설적인 아폴로 십일 호가 케네디 우주센터에서 발사되었습니다. 우주선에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진 두 명의 우주비행사가 탑승했습니다. 버즈 올드린과 닐 암스트롱. 세 번째 사람은 암스트롱과 올드린과 함께 달 표면으로 날아가지 않고 전체 임무기간 동안 우주왕복선에 남아있던 마이클 콜린스였죠. 칠십육 시간의 우주여행 끝에 아폴로 십일 호는 칠월 십구일 달 궤도에 도달했습니다. 다음날 오후 한 시 사십육 분 현지 시간 휴스턴 텍사스 관제센터에서 암스트롱과 올드린이 탑승한 달 모듈이 콜린스가 남아있던 사령 모듈과 분리되었습니다. 두 시간 후 달 모듈은 마레 트란퀼리타티스의 남서쪽 가장자리에 착륙했습니다. 암스트롱의 발이 달 표면에 처음 닿기 직전인 오후 열 시 오십육 분 이글이 착륙했다는 말은 이 말과 함께 역사에 남았습니다. 한 인간에게는 작은 한 걸음이지만 인류에게는 거대한 도약입니다. 십구 분 후 올드린은 달 표면을 밟은 두 번째 사람이 되었고 그 후로 역사는 계속됐죠. 이후 여섯 번의 유인 아폴로 미션이 더 진행되었고 그중 다섯 번은 달 착륙에 성공했습니다. 아폴로 십삼 호는 발사 직후 서비스 모듈의 폭발로 인해 문제가 발생했고 극적인 구조작전을 통해 지구로 귀환했지만 아무 성과도 거두지 못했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십이월 아폴로 우주비행사 유진 서난과 해리슨 슈미트는 달에 발을 디딘 마지막 인류였습니다. 오십 년 이상 달에 다녀온 사람은 없습니다. 이런 이유로 NASA는 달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공식적으로 NASA는 재정적 이유와 과학적 이유, 특히 여섯 번의 성공적인 착륙 끝에 달 연구가 끝났다는 사실로 달 탐사 프로그램의 중단을 정당화했습니다. 달 탐사 이후에도 우주에는 훨씬 더 많은 흥미로운 목표가 남아있습니다. 인간이 접근하지 못했지만 파이오니어, 마리너, 보이저와 같은 탐사선은 태양계의 더 먼 곳을 성공적으로 탐사하여 지구 주변 행성은 물론 당시까지 거의 알려지지 않았던 태양계 외곽 행성에 대한 중요한 지식을 전달했습니다.
달은 고갈된 것으로 여겨졌고 사람들의 관심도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아폴로 십일 호의 착륙은 전 세계 오억 삼천만에서 육억 명이 시청했지만 아폴로 십칠 호의 착륙은 불과 수백만 명만이 시청했습니다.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NASA가 무한정 운을 믿고 싶지 않다는 소문도 돌았습니다. 아폴로 십삼 호는 우주산업을 공포에 떨게 했죠. 우주비행사의 손실 가능성은 모든 아폴로 임무에 고려되었습니다. 미국 정부는 아폴로 십일 호가 발사된 지 수년이 지난 후에야 리처드 닉슨이 우주비행사 암스트롱, 올드린, 콜린스에게 추도사를 하는 모습을 담은 영상 자료를 공개했습니다. 비행 중 극적인 결과가 발생했을 경우 텔레비전 방송국은 즉시 대응하여 닉슨의 사전 녹화 연설을 방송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기괴해 보이는 이 연설에서 닉슨은 용사들의 용기를 칭찬하고 그들이 헛되이 죽지 않고 국가가 큰 명예를 얻도록 도왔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아폴로 비상 프로그램의 세부 사항이 알려지면서 나사 우주비행사 암스트롱, 올드린, 콜린스가 달이나 우주에서 운명에 굴복하거나 스스로 목숨을 끊을 수 있는 극단적인 상황에서 공식적으로 자유로워졌다는 사실도 알려졌습니다. 로켓 대신 소셜 프로그램. 천구백칠십 년대가 시작되면서 억압과 불이익을 받는다고 느낀 인구 집단이 전 세계적으로 시위를 벌였습니다. 미국에서는 주로 흑인 인권운동과 여성 인권운동가들이 정부를 상대로 격렬한 시위를 주도했습니다. 우주여행에 반대하는 미국인들의 신조는 지구의 많은 부분에서 여전히 극심한 빈곤과 불이익이 만연한 상황에서 달로 가는 비행에 수십억 달러를 투자하는 것이 얼마나 무책임한 일인가를 분명히 보여주었죠. 미국에서는 천구백오십사 년 대법원에서 인종차별이 폐지되었지만 진정한 기회의 평등과는 거리가 먼 나라였습니다. 마틴 루터킹 주니어와 흑인 인권운동가 제시 잭슨의 절친한 동료였던 랄프 에버나시가 이끄는 전국의 아프리카계 미국인들이 시위를 벌였습니다. 로켓이냐 구루병이냐는 정부의 로켓 비용을 빈곤 퇴치와 필요한 사회 프로젝트에 투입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일월 오일 닉슨 대통령은 계획된 아폴로 십칠 호의 달 착륙을 중단하기로 결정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물론 공식적으로는 대중의 항의에 굴복한 것은 아니었죠. 오히려 닉슨은 가용 자금을 향후 다른 프로젝트에 투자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결정은 상당한 예산 삭감으로 이어졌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아폴로 십일 호 미션이 진행되었을 때 NASA의 예산은 여전히 약 사십사억 달러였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에는 예산이 약 삼십오억 달러로 줄어들었고 더 많은 예산 삭감이 이어졌습니다. 이천 년대 들어 새로운 기술과 허블 우주망원경의 발견에 힘입어 예산이 다시 증가하여 현재는 연간 이백억 달러가 넘는 규모입니다. 오늘날 이에 반대하는 시위는 거의 없으며 오히려 대부분의 미국인은 나사의 프로젝트를 지지하고 우주 탐사에서 미국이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것을 자랑스러워합니다. 아르테미스와 함께 달로 돌아가기. 곧 사람들을 달로 데려갈 프로젝트는 아르테미스라고 불립니다. 달로 돌아가 유인 달 정거장을 건설하려는 계획은 오랫동안 나사의 서랍 속에 잠자고 있었다고 합니다. 민간 우주기업 스페이스X와 블루 오리진의 경쟁이 나사를 달의 잠에서 깨우기 전까지는 아무도 새로운 달 탐사를 시작하고 싶어하지 않았습니다. 이천십칠 년 일론 머스크가 이듬해 달 탐사 로켓을 최초로 발사할 것이 확실해지자 나사는 아르테미스 프로젝트를 패스트트랙으로 재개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르테미스 프로젝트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인간을 처음으로 달에 다시 보내게 됩니다. 아르테미스 우주왕복선 발사가 거듭 연기되면서 우려가 커졌습니다. 나사가 또다시 발사를 철회할 것이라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아르테미스 일 호가 인간 승무원 없이 달로 날아갔을 때만 해도 국제적인 관심은 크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인 아르테미스 이 호가 달에 착륙할 때쯤에야 다시 흥분이 고조될 것입니다. 미스터리 문, 우리가 더 알아야 하는 이유. 최신 연구 결과에 따르면 달은 과학적으로 결코 고갈된 것이 아닙니다. 달 궤도선과 같은 탐사선이 지구의 동반자에 대한 전례 없는 인상을 전달한 이후 달의 실제 형성과 실제 구성에 대한 의문이 다시 한번 대두되고 있습니다. 달은 작은 행성이었을 때 지금까지 생각했던 것과는 달랐을 수 있습니다. 달 표면의 활성핵과 흥미로운 지질학적 과정의 징후가 이를 뒷받침합니다. 이상한 균열과 달 지질은 달이 비밀스러운 내면의 삶을 가질 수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달에서 더 많은 양의 물과 희귀한 지질 구조를 발견한 최초의 과학자들은 달에 영구적으로 거주하는 과학자들에 의해 자세히 연구될 것입니다. 아르테미스 미션은 우주비행사뿐만 아니라 천문 지질학 전문가와 식물학자도 달로 데려갈 예정입니다. 영구적인 생계를 위해 거주 모듈과 함께 온실이 계획되어 있어 초기 정착민에게 달에서 생산된 실제 식량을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이 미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달 탐사가 중요하고 인간이 달에서 살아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